난 호랑이인 줄 알았네.
그래? 호랑이 이따 보러 가자.
저도 사슴 아니야?
저거는 흰 오릭스라는 동물이야.
흰 오리들 사슴?
응. 염소 같은데?
넌 친구 같은데 뭐지?
넘칠 것 같아?
응.
하마 친구도 안 나오네. 애기 하마만 나왔어, 그지? 애기 하마 뭐하지? 소리 엄마가 소리 거 뺏었어. 와, 저거 캠핑 의자 같다. 저렇게 하니까 소리야.
누가 저리다가 과자 먹고 쓰레기를 여기다가 버렸네.
어디다 버렸어?
저기.
그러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러면 안 되는데.
그치, 그러면 안 돼.
그런 지구가 너무 나빠지는데.
그치, 지구가 나빠, 그지?
응.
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지?
친구!
신고해, 알았어?
친구! 친구! 친구!
어, 그렇구나.
친구!
아, 그렇구나.
친구! 친구! 친구!
어, 그렇구나.
친구, 친구, 친구. 친구, 친구, 친구,
응? 그래, 저 캠핑 의자, 캠핑 의자 저거. 야, 우리 캠핑 의자에다 바퀴 달아줘야겠어, 엄마한테.
친구,
엄마 되게 조그만데?
친구, 친구.
아까 엄마 엄마 아빠 엄마 어디 갔지?
안 보고.
저거 하얀 건 뭐지?
하얀 거는 하마들 갖고 노는 공인가 봐.
하얀 거 뭐야?
어디?